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마2스푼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국가직 9급 기출문제 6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시험 문제도 6번에 해당합니다. 자, 주제는 정책학이고요. 우리 정책 변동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정책 변동. 우리 호그우드와 피터스라고 해서 정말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죠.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정책 변동의 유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변동의 유형은요, 일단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걸 기억하셔야겠죠. 그래서 제일 먼저 정책 혁신이 있고요. 그다음 유지가 있고 승계가 있고 마지막으로 종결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제 이거를. 제일 먼저 정책 혁신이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맨 끝에는 종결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정책 혁신이라고 해서 새로운 정책이 만들어졌다가 맨 끝에는 종결이라고 해서 정책이 사라지는 거죠. 그럼 이건 어렵지 않고 혁신과 종결 사이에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의 순서를 꼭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거 어떻게 공부했었냐면 유, 승, 준. 혹시 유승준 아세요, <laughs> 여러분? 어린 분들은 잘 모를 텐데 옛날에 유명한 가수가 있었어요. 군대 안 가고 미국으로 토끼인 가수가 있었는데 저는 유승준 이렇게 외우거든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가 유지, 두 번째가 승계 이렇게 해놓으시고요. 일단 순서가 혁신, 종결, 그 사이에 유승준이 있다. 2, 3번 이렇게 기억해 두시고 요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해놓으시고요. 우리 시험에서 답은요, 웬만하면 다 여기 있는 승계로 답이 찍혀요. 승계가 그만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공부하실 때 승계는 이제 승질나게 더럽게 답으로 많이 나온다. 승질나게 정말 답으로 많이 나온다. 느낌을 좀 가지시면 좋고, 자, 내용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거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게 이제 여러분 핵심이에요. 자, 제일 먼저 문제 등장, 정책 혁신부터 보겠습니다. 자, 새로운 정책 문제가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혁신을 하는 겁니다. 보시면 공무원들이 관여하지도 않고 있던 분야에 새롭게 개입하기 위해서 새로운 정책을 결정한다. 원래는 아예 신경도 안 쓰던 분야인데 아예 새롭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영역에 새로운 정책을 채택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사람들이 직접 가서 수사를 했는데 이제는 사이버 수사대라는 게 처음으로 생기는 거죠. 이런 게 완전히 새로운 분야에 새로운 정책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정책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조직과 예산을 활용한다? 아니죠. 완전히 전에 없던 게 새로운 게 생기는 건데 기존 거를 활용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는 관여한 적이 없는 새로운 정책 분야에 개입한다라고 하는 거죠. 틀린 지문이고. 맨 끝에 자, 문제의 소멸과 관련해서 정책 종결이죠. 이거는 어떤 정책이 있는데 이게 다른 정책으로서 대체하는 거 없이 기존 정책을 그냥 폐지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하지 않고 완전히 폐지해버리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야간 통행 금지라고 해서 전두환 정권 때 밤에 통행 금지하는 게 있었죠. 이 정책이 다른 정책으로 대체되는 게 아니고 아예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리는 완전 폐지가 된 거. 이런 거를 정책 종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책 종결의 포인트는 대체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정책으로 완전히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 보시면 정책 종결은 현존하는 정책을 완전히 소멸시키는 것으로 정책 수단이 되는 사업이나 예산 같은 것들을 다 중단하고 이들을 대체할 다른 수단을 결정하지 않는 것이다. 그렇죠? 대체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도 여기에 있는 이 혁신과 종결은 사실 어려울 게 없어요. 너무 쉬워요. 그래서 얘네들이는 그냥 다 클리어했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유승준을 공부하는 겁니다. 유승준. 그래서 저희 보시면 여기에 유지와 승계, 유승준이죠. 유승준. 자, 유지와 승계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일단 보시면 목표가 있죠. 여기도 목표가 있죠. 그리고 목표를 달성하는 수단들이 있죠. 이랬을 때 유지는 말 그대로 유지한다. 목표도 유지, 수단도 유지, 다 유지, 유지, 유지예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죠. 근데 승계는 목표는 유지가 되는데 수단에서 뭐가 생긴다? 변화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수단에서 변화가 생긴다. 그래서 다시 하나씩 봐보면 위에 유지라는 건 정책의 기본 골격을 유지하고 구체적인 구성 요소에 있어서 완만하게 변경을 하는 거래요. 완만하게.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자, 교육비 보조라는 게 있어요. 우리 교육비를 보조해 주거든요. 교육비를 보조해 주는데 옛날에는 이 정도 중산층까지만 국가가 보조를 해줬는데 이제는 중산층을 넘어서 상위층까지도 이만큼 다 보조를 해주겠다. 이거는 상위 계층 자녀까지도 교육비 보조를 확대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목표도 유지가 되고 수단도 유지가 되는 거죠. 단지 구체적으로 들어갔을 때 사업의 내용이라든지 예산 액수가 완만하게 변경된 것이죠. 조금 더 보조금 받는 사람이 늘어났다라는 거죠. 이렇게 유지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봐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유지라고 하는 것은 기존 정책의 기본 골격을 유지하면서 수단에 아주 일부의 부분적인 변화만 이루어지는 것이다. 맞죠? 아까 말했듯이 두 명한테만 혜택을 주다가 플러스 두 명이 더 들어왔다라는 거, 이런 거 말하는 거고요. 정책 유지라는 건 현재의 정책을 기본적으로 유지하면서 수단의 아주 일부 부분적인 변화만 이루어지는 경우다. 정확하게 맞죠? 그래서 여기 보면 계속 나오는 키워드가 부분적인 변화, 부분적인 변화. 이런 부분적인 변화를 뭐라고 한다? 완만한 대체 또는 변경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지는 거의 바뀌는 게 없다라는 느낌이죠. 근데 정책 승계로 가니까 기존 정책을 같은 영역에 새로운 정책으로 뭐 한다? 대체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기존 정책을 새로운 정책으로 대체한다. 이 대체가 키워드예요. 그래서 기존 정책에 수정이 들어간다. 이 새로운 정책을 수립하는 게 아니고 기존 정책에 수정이 들어간다. 근데 그 수정이 조금 사업 조직 예산에 있어서 중대한 변화가 들어간다는 거죠. 중대한 변화. 아까 위에서 유지는 완만하게 부분적인 변화라고 했는데 여기는 중대한 변화가 들어간대요. 이걸 대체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냐면 옛날에 과속운전을 단속할 때 옛날에는 경찰관이 직접 나가가지고 과속하는 사람 딱 잡고 선생님 과속하셨습니다 이렇게 단속을 했다면 이제는 경찰관이 하면 위험하기도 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CCTV를 다는 걸로 대체했다. 그러면 기존의 정책, 경찰관이라는 정책이 CCTV라는 정책으로 대체되었죠. 이거 중대한 변화잖아요. 아까 2명한테 혜택을 주다가 4명으로 늘리는 거와는 차원이 다르죠. 사람이 하다가 기계가 하는 걸로 바뀌어버렸죠. 이런 거를 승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승계의 종류는 더럽게 많아요. 여기 보시면 선형적 승계, 비선형적 승계, 통합했다가 분할했다가 부분적으로 종결했다가 부수적으로 승계했다가 승질나게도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정책 승계를 공부하실 때는 정말 승질나게 시험에 잘 나오네, 승질나게 종류가 많네, 승질나게 중대한 변화가 일어나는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기출문제 풀어볼게요. 정책 승계는 정책의 기본 목표는 유지를 하되 정책을 대체 혹은 수정하거나 일부 종결한다. 그쵸? 대체, 수정, 일부 종결. 제가 아까 승질나게도 종류가 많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 맞는 질문이고, 과속 차량을 단속할 때 이 목표는 바꾸지 않고 기존에는 경찰이 현장에서 직접 단속을 했다면 이제는 무인 감시 카메라 설치를 한다. 이렇게 대체하는 것을 우리는 정책 승계라고 한다. 그렇죠? 그리고 정책 승계는 종류가 더럽게 많다고 그랬죠. 승질나게. 그 중에서도 이런 거를 선형적 승계라고 한다라고 해서 맞는 질문이죠. 그럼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겠죠? 선형적 승계가 맞나요? 이거 비선형적 승계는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이런 거 우리 시험에 안 나오거든요. 9급 시험에서 이렇게까지 안 나와요. 그래서 선형적 승계는 그대로 쭉 이어간다라는 느낌인데 그것까지 고민하지 마시고 이건 정책 승계다, 유지가 아니다. 이 정도까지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국가직 9급에서 어떻게 나누는지 한번 풀어볼게요. 자, 정책 승계에 대한 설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동일한 정책 문제와 관련된 영역에 있어서 기존의 정책 목표는 유지는 하되 이전의 프로그램과 조직이 새로운 것으로 대체된다. 여기서 이전의 프로그램이라는 게 이전의 수단, 정책을 말하는 거겠죠. 이런 것들이 새로운 것으로 대체된다. 정확하게 맞는 거죠. 한마디로 이전에라는 건 경찰관이죠. 이전에는 경찰관이고 새로운 것은 CCTV죠. 이렇게 대체되는 게 승계다. 정확하게 맞는 질문이죠. 그리고 그 밑에 유지에 대한 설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세부적으로 통합과 분할 등이 있다. 제가 승질나게도 종류가 많다 그랬으니까 유지가 아니고 이거는 승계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이 호그우드와 피터스의 정책 변동 모형은 시험에 정말 잘 나오고 이 중에서도 정책 유지와 승계를 비교하는 게 핵심이다. 근데 보통 시험에서 정답으로 거는 건 승계다. 왜? 승질나게 많이 나오니까. 이걸 잘 정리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기출문제 진짜 많으니까 많이 많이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다시 틀리면 안 돼요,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니니까. 자, 좋습니다. 그럼 오늘 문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